삶에는 죽음이!
Hey, what the hell? Why you hanging on the rooftop by yourself? I have an open invitation, but you're telling me go.
여기 와드거든요?
난 무모한 사랑에 빠졌었지. 추천하지.
First Blood.
반가워, 파티.
형 세다 세다.
네. 그래서 이 대이 약하지 않아. 우리 세탐 원래 세잖아.
착지는 예측하기 어려워.
어.
나도
피업도 되네 너?
룰루?
왔다고.
뭐 왔네?
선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죽을게 그냥. 어, 노일.
아, 근데 너무 까다. 이렙갱 개오바다.
이렙갱은 이렙갱은 아니지.
그러니까 니달리로 이렙갱을 쳐오네.
나 니달리 이렙갱 처음 봐. 살면서.
앞에 로프에.
하긴.
인류의 면죄는 단 총덕뿐이지.
아니 W로 들어갔더니 나오는 거 실화냐? 형 포션 많아서 괜찮다.
지옥이 도래한다고?
앞에? 잡은 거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 먹을까봐 그냥 안 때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킬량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음, 아, 킬 먹, 킬 양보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뭐 때리면 막타 먹을까봐.
아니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럼 네가 죽지. 구원의 천사가 죽겠어? 착하진 않지만 악마도 아니야. 대신 총은 크다고.
라인 좀 애매한데 너가 받고 있을래?
다들 알아서 싸우고 있어.
이렇게?
가자, 센티넬! 이려! 사부는 천국과 지옥처럼 갈등에 도사리고 있어. 여기서는 조음을 이룰 수 있지.
어, 뭐야.
나오긴 했어. 괜찮아. 일 있어, 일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일찍이 다 이제 익숙해지는지
아싸, 룰루 Q 안 맞았다.
아, 형 지렸다.
나이스, 지렸다.
<laughs>
이게 세탐이지, 이성아.
어, 이 세타면 이거 핑퐁 좋았다 우리.
어, 룰루 노플?
나 이거 내가 형 W 옛날 거 <laughs> 생각해서 큐더블유로 대포 먹으려다 들어간 거거든?
맞아, 봤어, 봤어.
어, 그 옛날 거 그거 큐더블유로 대포 먹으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W 바뀌었잖아. 깜빡이었어 순간.
야, 근데 이 어떨결에 개이득이다, 이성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뭔가 맞아보는데 약해.
어떨결에 개이득.
알 거야.
야, 왕기형, 왕기형 보듀오야, 왕기형.
점화 없어 형? 뺄게.
총을 뽑으실까?
더블
활력이 넘치는 바람에 살아 돌아왔다니까.
니달리 미드 아래. 여기야 니달리.
와드 할게, 내가.
그 어떤 지옥보다 더 끔찍한 지옥을 안겨주겠어.
근데 내가 씨에스 먹어도 괜찮다. 씨에스 먹기가 편하네.
오히려 내가 먹으면 좀 많이 힘들 거야. 아, 견제 많이 당해서.
음, 그니까 내가 씨에스 먹어도 괜찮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미드 그냥 쫄쫄 계속 가네.
사격 솜씨
그러니까 미드 너무 잘해주네.
니달리 위치 보인다. 나 이제 육이거든?
오케이.
싸우면 이길 듯?
몇 마리 육이야?
지금.
한번 또 빠지는 척 해볼래 형?
내 부활이 요란하진 않았던 대신 센 선물 받았지.
대포 먹을 때? 아 내가 먹어야
다이브 쳐도 되긴 하는데 다이브 모르나?
음 다이브각 나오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내가 면죄를 받아낼 수는 있지만 나머지 각자 하기 나름이야.
어우 좋아 형 맛있다.
이 맛이지.
이거야?
세나 탐켄치가 확실히 좋은 게 탐켄치 W 라인전 때 맞추기 힘들잖아.
잠깐
못 맞추더라도 리스크가 없어.
학살 중입니다.
리스크가 없는 게 일단 내가 힐도 줄 수 있고 이게 그냥 서로 받쳐줄 수가 있어.
이전에도 앞으로도
그러니까 서로 단점 보완.
음.
난 지옥에 갈 생각이 없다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권총은 루시안한테 나오고 내 이 세상이 뭐야?
아깝다.
내
까비.
거리 좀만 가까웠으면은 떴겠다.
왜 이렇게 감정적이야, 친구야. 그냥 다 써, 다 써버리네.
어, 들어와도 나 쉴드 있는데?
예전엔 괴물을 사냥했어.
너무 감정적이다.
지금도 괴물을 사냥.
이러면 또 우리는 피 채우면 되잖아. 미니언 서 있을게.
음,
앞에. 너마 이십 초.
다이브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니달리 어딨지?
위치 안 보이긴 해.
서부도 많이
아, 저녁 먹었네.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보자.
내가 그냥 계속,
내가 W 아껴놔야겠다. 형 W에 내가 W를 맞출게.
내가 그냥 계속 짤 날려볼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형 W에 내 W를 맞춰야겠다.
아펠이, 아펠 이제 마나 없긴 하다. 오, 다행이다. 개꿀.
인류의 명제는 단지 충격뿐이지.
이번 턴에 다이브 할래?
응. 나 소다도 있어? 형 W에 W 맞출게.
너가 그냥 먼저 해볼래? 나이스.
노플?
지옥은 도래한다.
잡았다.
어떻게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형 이거다.
어우, 죽을 것 같아.
아, 형 두피까지 피 힐을 아끼냐?
아니, 안 죽을 것 같아가지고.
야, 원래? 아, 근데 힐 딱, 딱 막튀기 잘 썼다.
대단한 과업을 위한 대단한 충.
한 해만 더 먹을까?
약간 욕심이긴 한데 먹어보자.
야, 어차피 니달리 위치가 보인다. 이쯤 되면 근데 룰루도 이제 원딜 버릴 때가 되긴 했어. 듀오 아니면.
<laughs> 어. 근데 티모가 사 킬이었네 형. 맛있더라 어쩐지.
서부에 발 디딜 틈이 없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티모 사 킬 영 데스였네?
어, 근데 제압이 아니네? 그니까 이거 진짜 님들 해야 돼요. 이거 꿀조합이에요 꿀조합.
지옥에 떨어질 녀석이네.
티모 왜 너한테 애교 부리냐?
<laughs> 그니까
내 뛰어난 두 손으로 이 서부를 구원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이애나를 누르려고 하네. 안에 있다. 야, 안에 있다 형. 안에 있다.
있어? 근데 애들이 다 온다.
아 있어.
뭐야, 다른 쪽에 있었네?
이 낮에 지옥문이 열렸네.
뭐야?
다른 쪽에 있었는데?
나 잘못 들었나봐.
나 먹어줄 수 있어?
어.
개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와, 지렸다.
와, 지렸다. <laughs>
야, 근데 쉴드가 미쳤다 진짜로.
곧
미쳤다니까 이거 버프 됐다니까 진짜.
세탐 이거 쉴드 미쳤어. 말도 안 돼.
어, 근데 여기서 Q 소리가 계속 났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나 잘못 들었나봐.
내가 잘못 들은 것 같아. 위에 있었네.
니꺼 하고 있어서 잘못 들은 듯?
음, 그런 것 같아.
어, 착착 소리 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지?
와, 근데 탐켄치가 궁 쉴드가 미친 것 같다. 나는 궁 쉴드 너무 많은데?
이게 백, 이백, 삼백 올랐을걸 아마? 사백인가?
미쳤어. 와, 근데 세트가 그냥 이 대 일을 캐버리네.
밟은 거 같긴 한데?
아, 근데 티모 불쌍하다. 티모 사 킬 영 데스인데 게임 지는 거야? 저게 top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top은 이러면 좀 슬프지만.
이성아, 안 참을게.
아, 찾지마, 찾지마.
어, 안 참을게, 안 참을게. 장막으로도 못 씹는다. 응, 죽어.
전장의 화신.
내 top은 수호자 같기도 하고.
이성아, 안 참을게. 안 참을게, 이성아. 그렇지.
찾지마, 찾지마, 찾지마.
이성아, 안 참을게. 위에 니달리.
찾지마, 찾지마, 찾지마.
안 참을게, 안 참을게, 안 참을게. 안 참을게, 안 참을게.
찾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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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지마. 참지마, 찾지마, 찾지마.
안 참을게, 안 참을게.
찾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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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지마.
안 참을게, 안 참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찾지마, 찾지마, 찾지마. 아, 아깝다. 내가 맞췄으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었다, 죽었다.
어, 죽여, 죽였는데?
레드에 죽었다. 어, 나이스.
더블 킬.
<laughs> 어떻게 죽인 거야?
마무리.
레드에 죽었다.
레드?
어.
아.
전설의 추격. 마무리.
어, 그래도 맛있겠다.
이랩 오면 어떡해.
억제기를 파괴.
억까 지렸어, 이랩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정글이 잘하긴
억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했는데 이 세탐이 사, 사기, 사기성도 좀 보여주긴 했다. 좀 사기야.
인정.
이 대이 좀, 이 대이 좀 맛있게 했다, 얘가. 근데 너무, 너무 사기인데? 잘 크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는 거 보소. 뜨고.
뭐야. 놀래라. 딜량 조작 오지게 했다.
소환사 한 명
마지막에 딜 한 만 넣은 것 같은데?
그니까.
승리.
트린다 딜 뭐야?
캐리.
트린다 맞고만 있었나봐.
우리 트린다미어 <laughs> 딜량이 천팔백이십이네.
Faded in this dark and smoky room, with your face reflecting bright green, reds and blues. You know I kinda want to.